오늘 돌발 퀴즈는 사랑하는 자들에게 부탁한 말은 뭘까요? 유다서 일 장 십칠 절의 말씀을 보면서 정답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두 단어를 찾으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누구들이 미리 한 말을 뭐 해라. 두 단어를 찾아서 문자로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기도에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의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은혜 속에서 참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을 준행하며 살아가기에 담대함을 주시고 또한 그 말씀을 쫓아갈 때 결실이 확고하고 분명함을 믿고 확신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한 행보 한 행보가 확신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하는 참 안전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의식이 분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태도가 확고하고 신앙이 강직할수록 우리의 모습 속에서 그리스도가 드러나며 주님께 참 더 증인으로서의 삶을 잘 이뤄갈 수 있음을 믿으면서 확신 있는 태도를 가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사십육 장 하겠습니다. 백사십. 저 멀리 푸른 언덕에 그 십자가 위에 예수 나를 위하여 못 박히셨도다. 그 귀한 주의 사랑이 날 구원하시니 그 사랑 나도 날마다 주 위에 힘쓰리. 그 흉한 십자가에서 한없는 고통을 이 세상 사람 위하여 당하신 그 귀한 주의 사랑이 날 구원하시리. 그 사랑 나도 본받아 주 위에 힘쓰리. 그 흘린 보배 피로서 날 속량했으리. 저 하늘 문을 여시고 날 인도하시리. 그 귀한 주의 사랑이 날 구원하시니 그 사랑 나도 본받아 주 위에 힘쓰리. 아멘. 오늘은 요한 이서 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니라고 했습니다. 미혹하는 자라고 하는 이 플라노스라는 단어는 방랑자로서 배회한다라는 표현이 주된 뜻입니다. 그래서 그를 믿을 수 없다는 거죠. 사기꾼이고 거짓 인도자고 기만자고 미혹하는 자다 하는 뜻으로 의미가 나타납니다. 생각해보면 정함이 없는 자이죠. 출처와 근원을 모르는 자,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곳에서 비롯된 확실치 아니하는 사상을 퍼뜨리는 자다. 그리고 미혹하는 자, 방랑자로서 배회하듯이 이렇게 기만하고 유혹하는 자들이다. 그리고 속이고 잘못된 길로 인도해서 자기도 그럴 뿐 아니라 미혹되어 끌리는 자들까지 죽이는 결과에 이르게 하는 자들이 아니다. 그들이 세상에 많이 출현했다는 사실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요한이 보기에도 우려스럽다는 표현입니다. 세상에 많이 나옵니다. 적게 나왔던 놈이었으면은 뭐 이런 표현도 없을 것이지만 말 자체가 다르죠. 예언적인 표현으로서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지만 이미 많은 곳에서 이러한 부류의 인생들이 출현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저기서 자신이 참된 진리를 가진다 하면서 창작된 가르침을 설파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자들은 자기들이 정통성이 있다. 뭐 그 근거로는 자기들이 유대인이다. 또 나는 예수님께 직접 사사를 받았다, 동행했다. 뭐 이런 정통성을 주장하는 부류가 있을 것이고, 내가 그로라 하면서 때가 가까이 왔다 하는 시간의 종말론자들, 이런 자들이 등장하면서 교회를 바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어지럽게 했다 하는 이 상황을 말해주는 초기 교회의 혼돈적인 상황에 대한 증언이 아니겠습니까? 그때까지만 해도 어떤 이 체계화되지는 않았을 겁니다. 사도들의 이 구준, 구두의 가르침에 아마도 많이 의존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문서화되거나 체계화된 교리가 정돈되지 않은 상태에서 누구든지 자기 주장을 많이 펼칠 수 있는 그런 시대이잖아요. 더욱 이런 말씀들을 자기 나름 해석한다고 사사로이 해석하는 그런 자들, 베드로서에서 언급했죠. 이런 현상이 아마도 현 통제할 수 없을 정도로 범람하지 않았나 그렇게 봅니다. 하지만 이런 것을 막기 위해서 또 반작용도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통일성을 기하기 위해서, 일관성을 가지기 위해서 그 가르침에 대해서 문서화하고 정리를 하는 사람들이 일어났을 것이고, 아, 우리가 확실히 어떤 이 목회자나 장로를 세운다, 감독을 세운다, 또 일꾼을 세운다 하는 그런 지도부가 형성이 되면서 교단의 형성이 될 수도 있고요. 또 이 시시비비를 가리고자 하면서 직접적인 사도들을 힘들여 소수의 그 사도들을 초청하여서 부흥회를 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고, 또 유력한 인물들의 검증된 인물을 지도자로 세우기 위한 노력들이 일어났을 것이다. 이것은 바로 우후죽순으로 일어나는 미혹하는 자가 많이 있었다는 그것을 막기 위해서 일어나는 좋은 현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해만 끼치는 것이 아니라 바이러스를 저항하는 활동도 이야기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건전한 교회를 만들어 가시는 일에 하나님께서 이모저모로 악한 환경들을 조성하시고 쓰신다 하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교회를 온실 속에서만 키워서 악한 환경에 견딜 수 없죠. 맥이나 고슴도치 같은 걸 집어넣고 키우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이러스를 저항하는 활동도 일어나는 거죠. 항체가 생긴 거죠. 이런 일을 통해서 교회를 더욱 강하게 만들고 곡식을 구별하기 위해서 여러 번 체질과 같은 섭리들을 쉬지 않고 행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그러니 이렇게도 하시고 저렇게도 하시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선을 깨달은 자들이 그 잘 인내할 수 있고요. 또 잘 견딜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잘 쫓아갈 수 있는 그런 특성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교회가 이런 저항 활동과 경계가 무너져 미혹하는 자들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이면 소화력을 상실하고 병이 생기고 성장이 멈추고 흩어지는 결과도 비일비재하게 발생한다는 사실을 경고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분명히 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다. 장로의 편지의 당부도 미혹하는 자들에게 미혹당하지 않게 하려는 사도의 경계심이요 노력이 아니겠습니까? 이를 통해서 건강한 교회를 지켜가는 것입니다. 교회만 존립한다면 하나님의 백성은 흩어지지 않고 신앙을 결집시켜 나갈 수 있게 되고 체계적인 교육과 목양도 지속적으로 펼쳐지게 됩니다. 교회가 중심이 되어서 주의 사명을 이 시대에 감당한다고 하는 이 사실. 교회는 그리스도 안에서 동질의 신앙을 가지고 함께 모여있는 무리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활동이 지속적으로 펼쳐지고 있는 현장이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미혹하는 자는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이런 거짓 주장을 하는 자들이 바로 미혹하는 자요, 적 그리스도라고 판단하라는 것이죠. 헬라어 원문에는 문장 처음에 이유를 말하는 접속사가 붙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 이는 속이는 자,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타났기 때문이다. 요한은 교회로 하여금 미혹하는 자에게 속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앞에서 사랑과 진리 안에 거하자는 말씀을 어조적으로 시작하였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들이 있다는 것. 교리가 분명히 세워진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참 이상한, 어떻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라고 우리가 의문을 가질 수 있겠지만, 사단은 이 진리를 반드시 깨뜨려야 하겠다고 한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을 헛되게 만들겠다는 전략을 구사하려고 할 것이고, 그들의 하수인으로 반복적으로 영과 육의 대결이라고 하는, 또 선과 악함의 대결이라고 하는 이것으로 포장을 해서 신앙의 세계를 그려나가는 그 결론이 뭐냐? 그러기에 육을 입으신 예수님은 이러한 세계에 맞지 않다. 육을 입으신 예수님 부정하는 모습으로 엉뚱하게 결론으로 미혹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게 될 때 그것은 그리스도의 속죄와 구속을 불가능하게 만들지 않습니까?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것은 육을 입으신 분만이 죽음을 당할 수 있다는 이 기본적인 상식에 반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누구보다도 히브리서에서 잘 설명을 해놓았고 우리가 주일 낮 예배 때 말씀을 드렸지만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예수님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과 함께 지니심은 육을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라고 했습니다. 피 흘리심에 대하여 속죄에 대하여 잘 설명한 히브리서. 피 흘림인 죽음이 없이는 속죄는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들의 주장이 급기야는 예수님의 죽음을 실제가 아닌 상상이나 환영으로 만들어가는 허황된 주장으로 상상의 날, 날개를 펼쳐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주장을 시작하는 자들의 결론이 무엇인지를 미리 참 깨달으면 더 이상 이런 주장에 대해서 귀를 기울일 필요도 없고 이런 확실히 이단이다, 이러한 거짓된 사상은 단호히 배격하고 또 배척해야 한다 하는 사실을 요한일서에서 인사도 하지 말라라고 하면서 명령하고 있죠. 그들은 우리 구원의 기본 체계를 흔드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뭐라고 합니까? 안티그리스도죠. 안티그리스도, 적그리스도, 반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의 대적. 분명하죠? 대적이 분명합니다. 다 같이 참된 진리의 교회인 서머나교회에 충성하고 있는 여러분들로서 뭐 이런 말들이 여러분들의 귀에 좋게 들릴 수도 없겠지만 적그리스도의 주장과 사상이, 하지만 이런 일들은 시대 시대마다 모양을 달리하고 또 양이 이리가 양의 탈을 쓰고 그렇게 우리에게 접근한다는 사실, 교묘하게 사랑을 가지고 접근하고 인본주의를 가지고 접근하고 교회의 성장을 가지고 접근하고 이런 것들에 속지 않고 바른 진리를 가르치는 것이 바로 생명이다 하는 것을 늘 잊지 아니하고 이 방향을 놓치지 아니하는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것에 대한 분명한 출처와 근원이 있습니다.
하지만 미혹하는 자, 방랑자와 같이 정함이 없고 출처와 근원도 없는 잘못된 길로 인도해서 자신뿐 아니라 미혹되어 끌려오는 자까지 죽게 하는 그들이 여기저기에 출몰하면서 바로 그들이 적그리스도라고 하는 반그리스도 세력이라고 하는 참 이런 이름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초기 교회에 벌써 이렇게 주님의 말씀으로부터 떠나 있는 자들이 사사로운 일들을 주장합니다. 진리에는 이렇게 거짓이 꼬이게 되는 것이라는 사실 앞에 우리는 장담하지 않게 하시고 정말 확실한 것을 해나갈 때 반대되는 것과 저항하는 것들이 많다고 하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긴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통일성이나 일관성을, 또 교리에 대한 체계와 교육들, 그리고 정말 운동하며 싸우는 그러한 교회의 모습을 가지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맥이나 고슴도치와 같이 우리를 더 운동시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쉼없이 우리를 참 긴장케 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기도하면서 잘 대처하고 경계가 무너지지 않도록 하는 일에 열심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흩어지지 아니하고 정말 신앙을 결집시켜 나갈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주님의 속죄와 속량의 은혜가 또 구원의 참 중심이 되어지는 이 사상이 허물어질 수도 있는 이러한 사상을 가지고 오는 자들이 그저 참 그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과 육, 선과 악의 대결로 선한 포장을 하면서 좋은 어떤 이 사상인 것처럼 하면서 다가오는 이 속임, 미혹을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주님께서 혈과 육을 입으신 이 사건은 인, 인간의 참 몸을 입으신, 그래서 인성과 신성을 가지고 계시다 하는 이 사실은 정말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변할 수 없는 진리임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적그리스도 세력의 사단의 어떤 이 사주를 받은 이 공격을 잘 대처하면서 확실히 이기는 그런 전쟁을 해나갈 수 있도록 주께서 도우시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참 여름에 또 코로나로 고생이 많습니다. 하나님 건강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신앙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하나님, 예배에 잘 모이지 못하지만은 온라인 기도회와 또 온라인 예배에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헌신하고 또 이것이 아니면 정말 주님의 주시는 이 사명을 우리가 감당하기에 힘들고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경계심을 가지고 주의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 예배에 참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지금까지의 어떤 신앙의 패턴을 가지고는 이렇게 우리를 예배의 모임을 방해하는 이런 상황 앞에서 우리가 잘 견딜 수 없다는 것을 마음에 참 다짐하면서 이런 것이 적그리스도 세력의 교묘한 공격이 아닌가 하는 경계심을 가지고 모든 문제를 대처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하게 하셔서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 제목 하나하나를 받아주시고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고 영혼이 참 결핍한 자들의 마음을 이 말씀으로 채워주옵소서, 채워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